혹시 아세요? 매일 마시는 공기와 느끼는 외로움이 치매 위험을 사십 퍼센트 이상 높인다는 사실을. 최근 연구에 따르면 미세먼지와 이산화질소 같은 대기오염 물질은 알츠하이머 치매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영국 연구 결과 미세먼지가 많은 지역에 사는 오십 세 이상 성인은 그렇지 않은 지역보다 사십이 퍼센트 더 높은 치매 위험을 보였습니다. 또 이산화질소 농도가 높은 곳일수록 치매 위험은 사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대기오염은 뇌와 혈관에 염증을 일으켜 치매 진행에 직접적으로 관여합니다. 또 하나의 위험 요소는 외로움입니다. 고령자가 사회적 교류 없이 외롭게 지낼 경우 치매 위험은 사십 퍼센트 더 높아집니다. 외로움은 단순한 기분 문제가 아니라 치매 발병에 영향을 주는 요인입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깨끗한 환경에서 생활하고 가족, 이웃, 지인과 자주 교류하는 것이 치매 예방의 강력한 방법입니다. 오늘 한 통의 전화, 한 번의 산책, 치매 예방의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